근데 이거 입고 고대 가면 바로 고대생 되는 겁니다. 어, 남편이 어, <laughs> 제일 먼저 입어보고 싶었던 게 이 바로 카라코람 패딩입니다. 와, 이거 진짜 멋있다. <laughs> 와, 이거 제가 요즘 추구하는 분위기가 이런 거거든요. 셔츠에다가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요런 바지, 그리고 카라코람 패딩에 fisherman 니트 안에 이렇게 받쳐 입는 스타일이 요즘에 제가 되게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런 거를 가장 잘하는 한국의 대표적인 브랜드 아웃스탠딩에 와서 좋은 제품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도 이제 fisherman 니트를 입고 있는데 아웃스탠딩에서도 fisherman 니트 굉장히 예쁜 게 많이 있어요. 제가 깜짝 놀란 제품이 한 개 있는데 fisherman 니트는 아니고, 와, 카나타랑 콜라보한 이 제품 보고서 저는 엄청 감동받았거든요. 아, 이거 너무 멋있어갖고 이건 꼭 한번 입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fisherman 니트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입고 있는 거랑도 살짝 비슷한데 제 취향이 이런 건가 봐요. 그리고 이런 주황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웃스탠딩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제품으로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이 sweat 제품들이에요. 스웨셔츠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Authentic 라인이 있고, 이런 스웨셔츠의 근본 챔피언의 reverse weave 디자인을 복각해서 만든 이런 스웨셔츠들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가장 대표적이고, 이런 스웨셔츠랑 받쳐 입을 수 있는 이런 바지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뒤쪽에 보면은 저렇게 후드랑 매칭해서 있는 게 있잖아요. 셔츠랑 후드 이렇게 매칭해서 입으시면은 그것도 굉장히 세련되거든요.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원단이 굉장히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제가 뭐 챔피언이나 이런 거 리뷰도 굉장히 많이 해드렸는데 그런 것보다도 한 두 배 정도는 두꺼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웃스탠딩 하면 sweat류나 자켓을 먼저 떠올리는데 오늘 보니까 이런 헨리넥 티셔츠도 있고 이것도 원단이 되게 두껍고요. 셔츠들도 있어요. 기본이 되는 이런 화이트랑 삭스 색깔 이런 옥스퍼드 셔츠도 있고, 제가 요즘에 굉장히 즐겨 입고 다니는 이런 레몬 색깔 셔츠도 있고요. 이런 울 셔츠까지 되게 종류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뭐 셔츠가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카라 뒷부분이 클수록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아웃스탠딩 셔츠는 기본적으로 여기가 되게 크게 디자인되어 있다는 게 되게 특징인 것 같아요. 뭐 가을에 한참 붐이었던 프렌치 워크 자켓까지 생각보다 되게 많은 종류의 셔츠 유형들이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구매하고 입고 다니고 있는 게 아웃스탠딩 chino 팬츠예요. 아웃스탠딩 chino 팬츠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지거든요. 이게 officer chino가 있고, 이게 two tuck chino가 있고, tuck이 없는 chino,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거는 이 two tuck chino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뭐다? <laughs> 샴브레이 셔츠가 있습니다. 이 샴브레이 셔츠도 저기서는 안 보여드렸는데 조금 이따가 저랑 매칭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스웨셔츠에다가 이렇게 그래픽을 얹힌 디자인들도 있었어요. 미군 부대가 토끼 마크를 사용해서 이런 형상을 사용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토끼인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웃스탠딩에서 이번에 엄청 야심작으로 만든 게 있어요. 미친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일본식 복각 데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상당히 고가에 형성되어 있는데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되게 잘 만든 일본산 데님을 출시했습니다. 이거는 다 백 퍼센트 일본에서 만든 거고 원단도 일본산이고, 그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체인 스티치에다가 여기 selvedge가 되게 폭이 좁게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이런 벨트 loop를 굉장히 도톰하게 만든 이런 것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일본 데님 공장에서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는 데님입니다. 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굉장히 합리적인 일본산 데님이고요. 타입 원, 타입 투 자켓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시면 되고, 오늘의 아마 하이라이트일 것 같은데 아웃스탠딩 하면은 제가 처음에 입고 나온 카라코람 패딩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카라코람 패딩이 되게 여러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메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블루, 베이지, 오렌지, 카키, 블랙까지 한 다섯 색깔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카라코람 패딩이 이번에 출시됐고요. 아웃스탠딩의 기둥뿌리를 세운 제품 마운틴 파카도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잘 팔리는 제품이다 보니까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익스플로러 패딩도 나왔더라고요. 뭐 만져보시면 원단감이나 뭐 충전재 뭐 그런 것들이 다 굉장히 잘 만들어진 패딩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레벨 세븐인가 레벨 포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국식으로 치면 깔깔이에다가 프리마로프트 이렇게 패딩을 겹쳐서 입으시면 굉장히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실 수가 있거든요. 밀리터리의 근본 fishtail 파카까지 딱 입어주면은 엄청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 가장 핫했던 이런 워크 자켓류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preppy look의 가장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런 varsity 자켓들도 나와 있는데 뭐 굉장히 깔끔한 varsity 자켓이라서 멋스럽고 유행 안 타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런 플리스 자켓까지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오시면 구경하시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인데 오프라인에 오시면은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가입을 하면은 오천 원이 추가로 할인이 되고 쇼룸에 한정해서만 적립 혜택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 퍼센트씩 더 적립이 되기 때문에 인터넷과 동일하게 할인도 적용되면서 플러스 적립금까지 챙겨갈 수 있다. 짱이죠? 그럼 제가 직접 입으면서 아웃스탠딩 제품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착용해본 제품은 엠 사십칠 카고 팬츠의 샴브레이 셔츠입니다. 되게 기본을 잘 이해하고 만드셨다는 느낌이 잘 드는 바지예요. 이 밑단 adjuster가 달려있고 여기 카고 팬츠라서 포켓이 굉장히 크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디테일이 미쳤어요. 스텐실로 이렇게 박혀져 있고요. 단추도 다 이렇게 버튼플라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워싱감이 실제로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게 빠져있는 바지예요. 지금 착용한 거는 이 제품도 M 사이즈인데 저는 삼십이를 평소에 착용하는데 M 사이즈를 입으면은 굉장히 잘 맞는 그런 바지입니다. 너무 예쁘고 이 안에 마감이나 이런 게 정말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훌륭한 바지라고 생각해요. 상의는 이제 샴브레이 셔츠인데 이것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출시되고 있는 아주 근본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 보면 삼봉 스티치가 들어갔을 때 selvage 표시해 주듯이 이렇게 끈이 나풀나풀 거리는 게 이게 <laughs> 매력 포인트입니다. 이거 절대 자르시면 안 되고 이런 디테일까지 되게 잘 살린 샴브레이 셔츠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입고 여기다 베이스로 자켓들 입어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웃스탠딩에서 나온 어센틱 울 셔츠입니다. 뭐 할인기간 맞춰서 사시면 십만 원 언더로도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와, 입어보니까 정말 기가 막힌데요. 이 십만 원대에 나올 수 없는 셔츠인 것 같아요. 이게 울 셔츠인데 자켓으로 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도톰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빈티지 원단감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뭐 기본 디자인이기 때문에 유행 안 타게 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안감도 이렇게 홀겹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막 무게감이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여기 위에다가도 뭐 코트 같은 거를 레이어링해서 입으실 수도 있을 정도로 되게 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활용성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웃스탠딩에서 이번에 헌팅 자켓이나 워크 자켓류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헌팅 자켓에서 가장 베이스가 되는 이런 코듀로이 카라에다가 이렇게 올리브 색깔 베이스로 된 제품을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기장이 좀 짧은 편이라서 좀 다리를 길어 보이게 <laughs> 만들어주는 좀 착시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들어간 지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숏 버전인데 비슷한 느낌의 이렇게 후드가 달린 롱기장 버전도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입으면서 보여드릴게요. 기장감이 좀 긴 버전으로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긴 것도 입으니까 좀 클래식하고 또 가을이나 겨울에 좀 어울릴 법한 그런 느낌이 사는 것 같고요. 보죠. 주머니가 되게 입체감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사냥할 때 이렇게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세워서 입으면은 <laughs> 되게 멋스러운데, 거기다가 이렇게 후드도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아까 전 숏 버전은 후드가 없고 이 버전은 이제 후드가 있어서 쓰고 벗을 수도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된 거고요. 여기 탈부착할 수 있게 쉽게 이렇게 스냅 버튼으로 만들어진 게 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웃스탠딩에서 이번에 아우터류들에 굉장히 힘을 많이 실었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이런 플리스예요. 이런 원단감이 되게 귀여운 느낌? 여자친구가 이렇게 만져주면 <laughs> 좋아할 것 같은 소재감이라 이런 거 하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플리스 자켓을 입으면은 털이 되게 잘 묻어나오는 게 가장 큰 단점인데, 그냥 나일론으로 한 번 덧댄 게 아니라 땀 배출이나 이런 게 잘 되는 소재로 되어 있는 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남편이 어부, <laughs> 남편이 어부이신 분들이 이게 힘들게 만들어준 그런 유래를 가지고 있는 피셔맨 니트입니다. 제가 오늘 올 때도 피셔맨 니트를 입고 왔는데 아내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라서 입었을 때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실제로 배에 탔을 때 막 춥기도 하고 그러니까 따뜻한 소재로 만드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거는 뭐 아란 니트 이런 게 되게 유명한데 일반적으로는 굉장히 도톰한 소재를 사용하는 게 특징이에요. 근데 지금 아웃스탠딩 제품을 보면은 완전 두껍지 않고 지금 도시 생활에 적합할 정도의 아주 적절한 두께감으로 잘 만든 니트입니다. 색깔 배색이 그냥 올리브가 아니라 melange랑 올리브랑 이렇게 섞여 있는 되게 오묘한 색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스럽고 이런 게 알게 모르게 고증된 그런 디테일도 있거든요. 그래서 멋있다. 아, 이번에는 아웃스탠딩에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야심작 셀비지 데님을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이건 일본에서 만든 셀비지 데님이고요. 남자라면 이런 셀비지 입었을 때 좀 잘 보이고 싶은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런 체인 스티치가 들어갔는지를 보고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게 포인트인데, 이게 너무 넓으면은 좀 싸구려 셀비지 느낌이 나거든요.
되게 폭이 좁게 돼 있는 게 좀 멋스럽다. 그리고 밑단도 이렇게 좁은 게 조금 더 멋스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빨았을 때는 더 드라마틱하게 보일 텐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입으면 각이 잡히고 되게 빳빳하잖아요. 이건 soaking이 일 회 진행된 상태예요. 보시면은 확실히 원단이 조금 더 부들부들해지고 이렇게 hairy한 느낌이 살짝살짝씩 올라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버튼 플라이로 만들어진 데님입니다. 그리고 안감도 원단이 되게 좋은 광목 같은 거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뭐 십만 원 후반대 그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selvage 데님 중에서는 가장 잘 만든 바지가 아닐까. 그래서 되게 멋스럽습니다. 되게 유행이라는 게 신기한 게 옛날엔 이런 거 누가 신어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또 이게 되게 멋있어 보여요. 이렇게 버클까지 장식된 웨스턴 부츠입니다. 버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되게 독특하고요. 이런 고급 스웨이드가 들어가 있고 나무로 되어 있고 비브람창 이렇게 덧대 있는 거는 굉장히 고급 사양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쇼룸에 오셨을 때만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바로 구매하고 싶으시겠지만 십이월이 돼야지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이 가격이 상당히 비쌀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멋있다. <laughs> 와, 이거 말이 되나? 이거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웃스탠딩 왔을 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런 코이찬 니트를 가장 잘 만드는 브랜드랑 아웃스탠딩 콜라보로 나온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프리미엄 라인이다 보니까 이 원단감이나 디테일, 이런 패턴 이런 게 진짜 일반적인 싸구려 코이찬이랑은 절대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겨울에도 입어도 따뜻할 정도로 굉장히 두꺼운 원사로 만들어져 있고요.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laughs> 이게 펼치기 전에 몰랐는데 불꽃 마크가 있네요. 와, 진짜 이거 사고 싶은데. <laughs> 사실 저는 오늘 아웃스탠딩 왔을 때 제일 먼저 입어보고 싶었던 게 이 바로 카라코람 패딩입니다. 어, 가장 대표 아이템이기도 하고 매 시즌 너무 잘 나와서 기대가 되는 아이템이거든요. 예, 카라코람의 기본이 되는 디테일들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카라코람 하면 먼저 떠오르는 색상인데 이렇게 오렌지 색깔도 있고요. 카라코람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벨트에 이런 가죽 탭이 달려있는 거, 이것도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요런데 이제 디테일 하나하나가 원래 오리지널에 있는 그런 복각을 굉장히 잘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 카라코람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사각 퀄팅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카라코람 패딩은 여러 곳에서도 나오지만 저는 아웃스탠딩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다양한 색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색상 더 보여드릴게요. 카라코람 패딩 입으실 때 이거 허리끈이 이게 가죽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없는 거는 이렇게 당겨서 조이시면 되는데, 이렇게 가죽이 있는 거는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조여들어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리본 안 매도 기본적으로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장점이거든요. 이번 해에 새롭게 출시된 색깔이 바로 샌드 베이지 색깔입니다. 이게 되게 오묘하고 이게 나일론 ripstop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원단 자체도 굉장히 가볍고 깃털값이 되게 비싸다고 하는데 거위털 구십 퍼센트, 깃털 십 퍼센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 소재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필파워 칠백이라서 되게 따뜻합니다. 포켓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잖아요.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 여기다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고, 손 시려울 때는 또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수납이랑 보온이랑 둘 다 챙긴 디자인이다. 허리도 잘록하니 멋있는 것 같네요. 아웃스탠딩 하면은 아메카지 되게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아메카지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런 varsity 자켓입니다. 적절하게 일상에서 멋낼 수 있는 엄청 예쁜 핏으로 뽑아낸 것 같습니다. 이 팔이 곡선도 되게 예쁘고 대학생 때 이런 varsity 자켓을 많이 입고 다녔었는데 한 열 살은 젊어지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퀄팅이라고 해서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게 뭐 가을철에만 입는 옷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대학교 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laughs> 겨울철에도 이거 되게 후드티에다가 잘 입고 다니셨을 것 같거든요. 여기 바로 옆에가 민족 고대가 <laughs> 있는 곳입니다. 크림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 마음이 웅장해지는 그런 색깔이고요. 대부분 varsity 하면 네이비나 뭐 그린 색깔을 많이 입으실 텐데 이런 크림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젊은 패기 없이도 이게 누빔이 굉장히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 입어도 굉장히 따뜻한 제품입니다. 과잠 입으실 때는 이게 많이 갈라지셨을 텐데 이거는 프리미엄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주름도 되게 멋스럽게 지고 한 이십 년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입고 고대 가면 바로 고대생 되는 겁니다. <laughs> 실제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착장으로 입어봤어요. 아래는 belted 카고 팬츠를 입었고요. 약간 라운드 처리되게 이렇게 들어간 것도 되게 멋스럽고 무릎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무릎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되게 실용적으로 디자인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핏이 살짝 tapered fit으로 돼 있어서 저처럼 이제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도 굉장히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벨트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게 <laughs> 벨트가 달려 있는 게 이 옷의 포인트입니다. 쇼룸에 오면은 현장의 반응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잖아요. 제일 인기 많았던 게 방금 보여드린 카라코람 패딩이랑 varsity 자켓, 그리고 이 스웨셔츠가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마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웃스탠딩에서 벗어나지 못하실 겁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고요. 동일 가격대에서는 가장 좋은 스웨셔츠를 만드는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해요. 기무라 타쿠야가 연상되는 아메카지의 근본 아이템, 바로 fishtail 파카입니다. 오리지널은 야상이라서 면원단 빳빳한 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웃스탠딩에서 직조한 원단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가볍고 실용적으로 착용할 수 있는 원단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약간 광택감도 돌고 매끈매끈해서 구김도 잘 안 갈 것 같고 좀 편하게 진짜 착용할 수 있게 만드신 것 같아요. 안쪽은 이제 깔깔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탈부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오리지널은 이게 탈부착해서 내피만 별도로 입을 수 없게 좀 비대칭으로 만들어진 게 단점이었는데 그런 점을 좀 보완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실제로 이렇게 떼서 내피만으로도 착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안에만 이제 따로 떼서 착용해 봤는데 그냥 이 단품으로 입어도 좋지만 이제 야상이나 다른 거랑 레이어드해서도 되게 좋게 얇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웃스탠딩에서 카라코람 패딩 다음으로, 아니다, 카라코람 패딩보다도 더 인기 많은 제품이 바로 이 마운틴 파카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카라코람이 일 등인데 판매량으로는 이 마운틴 파카가 일 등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올리브 그린 색깔이 일 등이고요. 여기도 ripstop 원단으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고 지갑 같은 거 여기 넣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조임을 할 수 있는 디테일이 있거든요. 조여서 상단으로 올리시고 이런 스웨셔츠를 밑으로 이렇게 빼서 입는 게 조금 더 멋스럽게 옷을 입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지퍼 밑에 있는 이런 디테일까지 굉장히 신경 썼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안쪽에도 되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뭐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착용하시지만 여행 갈 때, 특히 해외여행 갈 때 공항에서 이렇게 packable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안에도 기모로 되어 있습니다. 약기모로 되어 있어서 장갑 없이도 이렇게 넣었을 때 되게 포근한 느낌을 주는 게 이 mounting 패딩의 강점이라고 해야 할까? 멋있고 실용적이고 따뜻하다. 이게 데님 셋업 중에서도 어, 남자들이 되게 열광하는 게 세계대전 모델이 있거든요. 천구백사십 년대 세계대전 모델들이 좀 특징적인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울 니트인데 보기에는 그냥 평범해 보이잖아요. 이게 특징이 있어요. 좀 옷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반팔티나 이런 것도 통짜로 이제 가공해서 입는 loop wheel로 된 그런 모델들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니트도 그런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입은 게 그렇게 통짜로 만들어진 whole garment 니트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특징이 봉제선이 없는 게 이 니트의 되게 특징이에요. 옷 좀 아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되게 열광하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멋스럽고, 요즘에 데님 셋업 되게 많이 입으실 거예요. 이게 세계대전 모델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특징적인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요거는 타입 원 시리즈로 만들어진 건데, 세계대전 할 때는 물자가 적잖아요. 단추가 일반적인 데님 셋업보다는 한 개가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보면은 cinch back이 이렇게 있는 게 또 이런 거의 특징입니다. 요런 스티치가 되게 은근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레몬 스티치가 들어간 요런 마무리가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를 더해주는 것 같아요. 멋있죠? <laughs> 아웃스탠딩 제품들이 너무 예쁘고 멋있는 게 많아서 입어보면서 시간 가는지 정말 몰랐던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구매하셔도 좋지만 오프라인에 오시면은 저처럼 이제 실컷 옷도 입어볼 수 있고 추가적인 할인 혜택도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오프라인에 오셔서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오늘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영상으로 찍으시는군요.
네. 어, 너무 멋있어요.